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대통령 문재인이 사실상 임기 마지막 해를 맞아 청와대의 탈정치 선언을 구상하고 있으며 대통령 정체성 재설정 작업을 위해 외부 민간 컨설팅 업체와 논의를 진행 중인 사실이 확인됐다고 오일 중앙일보가 보도했습니다. 향후 정치는 여의도에 맡기고 청와대는 정책에 주력한다는 의미라고 하는데, 대통령 문재인이 준비하는 탈정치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매우 의아합니다. 대통령 정체성이 임기 말의 이름은 달라져야 하는지, 대통령이란 지위 자체가 국민에 의해 선출된 지극히 정치적인 자리인데 어떻게 탈정치를 한다는 것인지, 또 임기 말을 맞은 대통령의 올바른 정체성을 꼭 외부 민간업체에 맡겨 세금을 지출하면서 재설정 작업을 해야 하는지 모두 의문입니다. 국민에게 고통을 주는 잘못된 정책을 폐기하고 잘못된 정책 기조를 획기적으로 바꾸고 갈갈이 분열된 국론을 통합하는 노력을 하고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야당과 협조하는 자세를 보이는 게 임기 말을 맞은 대통령의 올바른 자세고 정체성일 것입니다. 추락하는 국정 지지도가 바로 그러한 것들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갈수록 차가워지는 민심에 담긴 의미는 탈정치를 하라는 게 아니라 정치를 제대로 하라는 의미입니다. 야당과 더 협조하고 국민의 목소리에 더 귀를 기울이고 책임질 일이 있으면 뒤에 숨지 말고 국민 앞에 나서 제대로 진솔하게 사과하고 책임지는 자세를 보이라는 의미입니다. 취임식 때 국민에게 약속한 대로 내 편, 네 편 가리지 않고 탕평과 통합의 국정 운영을 하라는 의미입니다. 이번에 나온 문재인과 청와대의 이런 움직임을 보면 그들이 아직도 민심을 제대로 읽지 못하고 있고 엄중한 시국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경제와 방역이 모두 국가적 위기인 시대에 대통령 정체성 재설정 작업에 한가하게 국가 비용을 지출할 때가 아닙니다. 취임식 때 국민 앞에 선보인 대통령의 정체성이 잘못돼서 지금의 국가 위기가 왔다고 보는 것이라면 한심한 대처가 아닐 수 없습니다. 말과 행동이 달랐던 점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동부구치소와 요양원 사태엔 침묵하면서 정인이 사태에 입을 열어 생색을 내는 모습이 탈정치라 생각한다면 큰 착각입니다. 자신은 뒤에 숨어 권력비리 수사하던 윤 총장 몰아내기 하는 게 검찰개혁이고 탈정치라 생각한다면 역시 큰 착각입니다. 정권 비리 방패막이란 널리 퍼진 의구심을 외면한 채 여당을 향해 공수처 기구 조속 출범을 재촉하는 게 탈정치라고 생각한다면 이 또한 큰 착각입니다. 이런 모습들은 탈정치가 아니라 독단적, 일방적 정치행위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해 국민의 구 퍼센트만이 지지한다는 최근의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기존의 정책 기조를 밀어붙이는 것은 탈정치가 아니라 정권의 오만과 독주입니다. 향후 정치는 여의도에 맡기고 대통령과 청와대는 정책에만 주력한다는 의미라는 것인데, 정책만 갖고 대통령 책임을 다하는 것이라면 장관이나 총리가 국정운영을 하면 되지 굳이 대통령은 필요가 없습니다. 결국 청와대에서 흘러나오는 향후 대통령은 소모적 논쟁에서 벗어나 정책 성과를 내는데 주력하겠다고 하는 얘기는 바꿔 말하면 야당 설득 작업은 거대 의석수를 확보한 여당에 맡겨 입법 독주를 강행하겠다는 선언으로 들립니다. 정책이 힘을 받으려면 국회에서 입법으로 연결돼야 하는 부분이 많다는 점에서 탈정치와 정책 집중은 모순되는 것이고, 이는 결국 거대 여당의 의석수로 자신이 원하는 법을 밀어붙여 정책을 강행하겠다는 의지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거대 의석수의 힘으로 원하는 법을 밀어붙이겠다고 하면 정치가 필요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탈정치가 아니라 일방 독주 정치 행위입니다. 임기가 일 년여 남은 문재인이 진정한 의미의 탈정치를 하겠다면 기본적으로 탈당 선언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탈당은 하지 않으면서 탈정치 하겠다는 것은 그 의도를 의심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탈당을 하지 않는 것은 책임 정치를 하겠다는 것인데, 이런 상황에서 탈정치를 선언한다는 것은 거대 의석으로 법을 밀어붙이는 게 책임 정치라고 주장하는 것이나 다름없고, 결국 여당 마음대로의 일방 입법 독주, 국정 운영을 하겠다는 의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국민이 지난 총선에서 여당의 거대 의석을 몰아줬음에도 최근 국정 지지도와 정당 지지도가 대폭 하락하고 있는 것은 현 정권이 총선 당시의 민심의 기대와 다르게 행동하고 있는 데 대한 국민의 심판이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일 발표된 한국리서치 조사에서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느낌이 나빠지고 있다는 응답이 국민의 힘에 대한 느낌이 나빠지고 있다는 응답보다 배 이상 많은 것으로 나타난 것도 민심의 이러한 변화를 잘 보여줍니다. 문재인이 진정으로 탈정치와 정책 집중에 대한 의구심을 불식시키고 그 진정성을 인정받으려면 전제돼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우선 야당을 완전히 무시하고 국민 다수의 반대 여론도 무시하고 강행 통과시킨 위헌적 요소가 다분한 공수처법을 지금이라도 폐기해 사법체계를 야당과 협조하에 정상으로 돌려놔야 합니다. 또한 국민의 구 퍼센트 지지밖에 얻지 못하고 있는 최악의 부동산 정책 기조를 근본적으로 바꿔야 하고 정책 혼선에 대해 대국민 사과를 해야 합니다. 아울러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는 동부구치소와 요양원의 감염 사태에 대해 대통령이 직접 사과를 하고 책임자 문책을 약속해야 합니다. 이러한 최소한의 근본적 자세 변화를 보일 때 청와대가 말하는 탈정치와 정책 집중의 진정성을 인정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문재인이 지금까지 보인 국정 운영 행태를 볼 때 그러한 근본적 자세 변화는 기대하기 어렵다 보고, 따라서 이번에 나온 청와대의 느닷없는 탈정치 선언 움직임은 국민 눈에 지지도 추락을 겪고 있는 임기 말의 대통령과 정권의 쇼로 비칠 수밖에 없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방송 공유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